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십칠 년 맥잡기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맥잡기 Into the Bible, 작년에 이어서 이천십육 년, 올해 이천십칠 년 특징적으로 달라진 것이 있다면 새롭게 교재가 출판되어져서 교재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Into the Bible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교재가 나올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이 교재를 만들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쓴 우리 근호 출판사, 우리 팀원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먼저 이 지에스티엠에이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는 Into the Bible 교재를 효과적으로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이 교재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아는 것이 중요한데, 제일 먼저 이 Into the Bible 교재는 지에스티엠에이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지에스티엠에이 방식은 각각의 이니셜을 말하는데, G는 그래픽을 말하고 S는 스토리를, T는 timeline을, M은 mapping을, A는 analysis, 분해를, 그 다음에 E는 엑스트라 자료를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성경 전체 각 권이 지에스티엠에이 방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어집니다. 창세기에도 G가 있고요. 출애굽기에도 G가 있고요. 레위기에도 G가 등장하고, 다른 말로 바꾸면은 창세기에도 특징적인 하나의 아이콘이 있고, 출애굽기에도 특징적인 아이콘이 있고, 레위기도 있고, 육십육 권 마지막 요한계시록까지 하나의 그림 아이콘 이미지를 통해서 성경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 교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래픽, 이 한 이미지만을 잘 이해하고 기억해도 성경 전체를 이해하는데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는 책꽂이에 꽂혀져 있는 다섯 권의 책으로 볼 수 있는데, 일 장부터 오십 장까지 이루어져 있는 창세기를 들여다보니까 제일 먼저 앞에는 원시 역사라고 하는 책이 꽂혀져 있고요. 두 번째는요, 창세기에 흘러가고 있는 족보의 처음 인물이라고 할 수 있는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책꽂이의 책 제목이 있고요. 세 번째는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책이 꽂혀져 있습니다. 네 번째는요, 아브라함의 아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과 그 뒤를 이어 야곱과 에서가 나오게 되어지는데, 이 이삭에게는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 복중에서 두 아들이 태어나게 되는데 야곱과 에서라고 하는 인물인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팥죽 사건으로 굉장히 유명하게 잘 알려진 인물이죠. 근데 들여다보면 사실 이 야곱은요, 열두 명의 아들과 한 명의 딸을 낳았는데, 이 마지막 다섯 번째 책꽂이의 책 이름의 주인공이 누구냐면 야곱이 낳은 열두 아들 르, 시, 레, 유, 이스, 갓, 아, 단납, 요베, 루벤부터 시작을 해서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 쭉 가서 마지막에 베냐민과 요셉, 요셉과 베냐민까지 전체 열두 아들 중에 마지막을 장식한 것은 바로 요셉이라고 하는 책 제목입니다. 그래서 창세기에 등장하는 이 하나의 이미지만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있어도 아, 창세기에는 전체적으로 하나의 책꽂이에 꽂혀져 있는 다섯 권의 책 이름을 기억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고요. 또 예를 들면 하나만 더 하면은 출애굽기 같은 경우에는요, 시내산에 또 혹은 호렙산에라고 하는 출애굽기에 등장하는 산 이름을 말합니다. 우리가 자세하게 성경을 읽어보면 출애굽기에 등장하는 것이 호렙산 그리고 시내산이라고 불려지는데 사실 시내산은 큰 산맥입니다. 큰 산맥. 우리나라에서 말하고 있는 태백 산맥 중에 그 중에 한 산인 것처럼 이 출애굽기에 등장하는 시내 산맥 중에 모세가 올라가 십계명을 받은 산의 이름이 바로 호렙산이 되겠죠. 결국 여러 산들 중에 한 봉우리가 바로 호렙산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출애굽기는 바로 아이콘이 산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에 등장하는 시내 산맥 호렙산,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또 하나 예를 하나만 더 들자면 바로 레위기를 들 수 있는데 이 레위기는 거룩한 잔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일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 이루어져 있는데 사실 레위기는 왜 거룩한 잔 한 이미지로 알 수 있냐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룩한 제사와 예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쪽 면을 보면 거룩한 백성이 되어지는 것이고 이쪽 면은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이렇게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창세기부터 마지막 육십육 권 요한계시록까지 모든 각 권의 성경책에는 하나의 각각 특징적인 이미지, 아이콘, 그것이 바로 그래픽으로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교재 제일 뒷면 날개를 한번 펴보시겠어요? 제일 뒷면 날개를 펴보면은 성경 전체 육십육 권에 대한 이미지, 그래픽 아이콘 보이십니까? 그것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교재의 특징적인 효과는 바로 스토리입니다. 이 지에스티엠에이 방식으로 이야기할 때 제일 먼저 그래픽 아이콘이 이해된 다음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창세기 전체에 흐르고 있는 이야기가 무엇인가, 출애굽기 전체에 흐르고 있는 이야기가 무엇인가, 각 권별로 중요한 스토리를 이해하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나중에 성경 전체에 대한 이제 개관을 배우게 될 텐데 그 개관을 배우게 되어지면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전체의 역사에 대한 부분을 다룰 때에 제일 밑 뿌리에 씨앗을 딱 심길 때 뭘 심었냐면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의 씨앗을 심었어요. 그래서 모든 창세기의 이야기는 그 뿌리 안에 뭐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것이 싹을 틔우면서 각각의 이야기가 때로는 에덴 동산의 이야기로, 때로는 노아 홍수의 이야기로, 때로는 바벨탑의 이야기로, 때로는 아브라함의 이야기로, 때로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바치는 이야기로 다 이야기가 각 권별로 여러 중요한 테마들이 올라오지만 사실 깊이 들여다보면 그 뿌리 안에는 어떤 씨앗이 심겨져 있다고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의 씨앗을 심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씨앗이 자라서 각각 이야기를 피우지만 결국에는 그 안에 본질적인 의미는 결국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창세기를 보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가 보이고, 출애굽기를 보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가 보여야 하고, 레위기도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 저 뒤에 신약에 가서도요, 어떻게 해요? 마태복음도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 요한계시록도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각각 수없이 많은 이야기가 이제 계속해서 피어나게 될 겁니다. 이 이야기에 대해서 성경을 점진적으로 목사님이 가르쳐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T timeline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창세기 에덴 동산의 이야기가 언제 있었어요? 그리고 성경에 나와 있는 이 타임라인의 이야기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연도와 상관이 있나요? 물론이죠. 상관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천십칠 년, 오늘 며칠이에요? 유월 사일, 이 날짜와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날짜와 성경의 이야기의 연도는 철저하게 연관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어디에 이야기를 중심으로 연대가 설정되어지냐면 나중에 구체적으로 목사님 얘기하겠지만 타임라인의 중요한 것은요, 열왕기 상 육 장 일 절을 포인트로 해서 바로 우리는 성경 전체 타임라인을 이어갈 겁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 타임라인을 통해서 뭘 이해하는 데 목적을 두냐면 이 각각 타임라인 위에 창세기는 어디에서 일어난 일이고 출애굽기는 언제 일어난 일이고 레위기는 언제 일어났는지 전체 역사적인 부분 위에 우리가 살고 있는 타임라인 위에다가 각 성경의 사건들을 열거하는 중요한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중요한 건 바로 매핑입니다. 여러분, 타임라인만큼이나 매핑이 중요한 이유는요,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상 위에, 이 지구 위에 어디에서 성경의 이야기가 일어나는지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창세기에 등장하는 에덴 동산에 등장하는 그 강이 오늘날도 있을까? 에덴 동산은 왜 지금은 안 보이는 걸까?
바벨탑의 사건이 있다고 하는데 이 바벨탑의 사건이 어디에서 일어난 것일까? 노아 홍수가 일어났다고 말하는데 노아 홍수의 방주 사건은, 그리고 그 방주는 지금 어느 나라 어느 산에 있단 말이지? 이런 여러 다양한 궁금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매핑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매핑은 타임라인과 함께 성경 전체 이야기를 좀 더 쉽게, 더 구체적으로, 더 선명하게 여러분들께 이해를 시켜줄 것입니다. 그 다음에 바로 A, Analyze 분해 분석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처럼 그래픽, 아이콘의 특징적인 한 그림, 이미지, 그리고 스토리, 이야기, 그리고 타임라인, 그리고 매핑이라고 하는 특정한 지역 외에 때로는 A, 분해 분석이 필요한 성경의 사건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다니엘의 칠십 일의 이야기가 바로 다니엘서 구 장에 나오게 되어지는데, 이 다니엘서 구 장에 나와 있는 칠십 일의 경우에는 그냥 우리가 쉽게 그것들을 읽어서 이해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묵시적으로 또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이것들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analogy 같은 경우에는 구체적으로 분해 분석을 하게 될 거예요. 또 하나, 이 analogy 같은 경우에는 성경 창세기에 보면은요, 족보가 등장을 하게 되어지는데 이 족보가 왜 특정 장에 나타나는 걸까? 예를 들면 창세기 오 장에 창세기 오 장에 족보가 등장하는데 왜 창세기 오 장에 족보가 등장을 하는 거지? 누구를 설명하기 위해? 육 장에 등장하는 노아를 위해서 오 장에 등장하는구나. 창세기 십일 장에 보면 또 족보가 등장해요. 왜 창세기 십일 장에 족보가 등장하는 거지? 왜냐하면 십이 장에 누가 나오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 성경에는요, 더 많은 분해와 분석, 또 구체적인 연구가 필요한 부분들이 있는데 그것을 바로 분해 분석, analogy를 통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엔요, 엑스트라 자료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많은 사건들이 있어요. 그리고 성경에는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지금 우리가 이해할 수는 없지만 실제 일어난 사건들이 점점 점점 성경과 과학, 그리고 여러 많은 과학기술의 발달을 통해서 하나하나 하나 드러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성서 고고학의 연구의 자료들을 통해서나 신학적 자료들을 통해서 그러한 사건들이 구체적으로 드러나고 있는데, 그러한 여러 많은 이야기들을 이곳에 교재에다가 심어놨습니다. 예를 들면 그런 이야기를 들 수 있겠죠. 바벨탑 사건이 정말 있었던 이야기라면 어디에서 있었나요? 그리고 바벨탑 사건에 대한 그 유적지가 발견이 되었나요? 이런 부분들을 예를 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모세 이후에 여호수아가 리더가 되어지는데, 여호수아가 리더가 되어지고 나서 실제로 가나안 땅을 향해 정탐에 들어갈 때 여리고 사건이 있는데, 실제 여리고 사건이 여리고성을 사람들이 함성을 질러서 그것이 무너질 수 있는가? 그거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엑스트라 자료를 통해서 연구할 수 있고요. 또 쉽게 얘기하면요, 여호수아가 여리고성 정복 이후에 가나안의 남부, 그 다음에 중부와 북부까지 전체 다 각각 정복을 다 마치게 되어지는데, 이러한 정복 사건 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어떻게 됐어요? 태양이 멈춰버렸죠. 달이 멈춰버렸죠. 그때 그렇더라면 이 사건을 우리가 어떻게 오늘날 받아들일 것인가? 달이 멈췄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연대에 있어서 공백 시간이 있다라는 걸 말하는 건데, 시간적인 공백 시간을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찾아볼 수 있지? 그런 여러 많은 심층적인 자료들을 성경에 나와 있는 이야기들을 이 교재 안에다가 심어 넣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재를 잘 활용하면 더 구체적으로, 더 선명하게, 더 분명하게 이러한 여러 많은 성경의 이야기들을 쉽고 또 분명하고 또 재미있게 여러분들이 연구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억하십시오. G는 그래픽, S는 스토리, T는 timeline, M은 mapping, A는 분해 분석, E는 엑스트라 추가 자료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요. 이러한 사건들을 기준으로 가지고 이러한 각각의 G S T M A 방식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성경을 이해하면 더 선명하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성경 이 책 교재가 제일 처음 그래픽으로 시작을 해서 각 그래픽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래픽의 설명이 끝이 나고 나게 되어지면은 각각 성경에 나와 있는 중요한 스토리를 한 문장과 한 paragraph를 통해서, 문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성경의 스토리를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는 timeline이 나오고, 바로 이어서는 mapping이 나오고, 그 다음에 분해와 엑스트라 자료가 차례대로 나열되면서 여러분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각 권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연구할 때 기억하십시오. G, S, T, M, 여기 나와 있는 G S T M E 방식으로 이해하면 돼요. 한번 따라합시다. G, S, T, M, A, E. G는 뭐라 그랬죠? 그래픽. S는요? 스토리. T는요? Timeline. M은요? Mapping. A는요? Analysis, 분해 분석이고요. E는요? 엑스트라 자료. 그래서 모든 성경의 각 권이 이와 같이 이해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잘 알면서 이 교재를 잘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